일 꽝, 삼 꽝, 육으로 룰렛 한번 돌려보실? 오케이. 용돈 받아야 되거든요. 용돈 받아야 됩니다. 어, 일만 원, 어, 꽝, 삼만 원, 꽝, 어, 육만 원. 자, 갑니다. 음, 아, 이거 얼마 받을까? 육만 원은 좀 양심 없으니까 딱 삼만 원만 받아야겠다. 음, 양심 없으니까 삼만 원만 받겠습니다.
왜 이렇게 표정이 심각해?
아니, 왜 저도 못 먹지? 아니, 야, 뭐 미션이 걸린 것도 아니야. 어려운 게 걸린 것도 아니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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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뽑아서 나오면 준대. 심지어 확률이 확률이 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것도 아니야. 퍼 주고 싶어해. 아, 돈 주는 사람이 주고 싶어서 미칠 것 같아. 육십 퍼센트 확률로 주려고 하는데 그걸 못 받아.